How do I look? 내가 변했냐고 주위를 들어봐. I know I'm another moon. 내 머리 위로 사뿐사뿐.
와, 여기 우리가 있어.
아, 너무 좋아. 와, 우리 앨범 다 있어. 나 여기 맨날 왔잖아, 쇼핑하러.
우리 사진들. 이게
와, 아, 여기 쓰였구나. 우리가 몰랐던 엠디들이 다 여기 있네.
그러니까 이거, 이것도 있어요.
열쇠고리도 있고.
후디 갖고 싶어, 나.
이건 뭐지? 포카인가?
와,
갖고 싶어.
저희 화보 사진, 화보 사진 키링 이랑 요 그립톡 귀여워.
그치? 다 사가자. 몇 장 살까? 나는 오늘 열다섯 장 살래. 뭐야, 너 나왔어. 나면 진짜 운명. 핀버튼.
매일 매일 나올 때까지 돌린다.
핀버튼. 핀버튼. 핀버튼 많이 나왔어. 짜잔, 너무 예쁜 핀버튼. Kiss of Life. 너무 예쁜. 여기 이렇게 달고 다녀야 돼.
어, 나왔다.
캔 거울? 아, 캔 거울.
오.
Kiss of Life 거울이에요.
와, 이거 갖고 싶다면 놀러 오세요.
근데 난 저기 내 사진이랑 사진 찍고 싶으니까 나 지금 되게 모델 된 느낌이야. 여기 이렇게. 어, 되게 무서워. 어, 마음에 든다.
다 찍고 있어요, 저희 지금. <laughs> 신나가지고.
Oh, why 하나둘씩 놀라. We got the moves. 울려 퍼져 boy. Check my profile on the website. Oh, why
Yeah, 못 담을 걸, 못 담을 걸, 못하는 걸, 못하는 걸.
더현대 팝업 스토어에 우리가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아.
큐알도 있고 보여줄 수 있어.
어, 나리야.
나리의 비디오 메시지 보자.
아, 여기 컬러마다 다른.
우와, 내 거 어디?
아, 이거는 우리 거 찾아보자. 오케이.
쥴리, 여기 쥴리. 와, 이렇게 영상도 나와요. 벨은 어딨지?
이거?
벨!
많이 보고 싶었지. 여기 더현대 와서 사.
쉽지 않은 논란. My attitude 뭐든지만 골라. From the east side to the west side. Oh, why my time news. 하나둘씩 놀라. We got the moves. 울려 퍼져 boy. Check my profile on your website.
음, 기분이 이상하다. 내가 더현대에다가 감히 감히 많이 왔으면 좋겠다.
Oh, why my time 쉽지 않은 논란. We know the truth. 이건 아무도 몰라. From the east side to the west side. Oh, why
근데 저희 키스 오브 라이프가 저번에 에버라인 신촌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번에는 더현대 여의도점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또 백화점에서 이렇게 이쁘게 저희의 굿즈와 앨범과 가득 키스 오브 라이프 가득 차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또 색다르고
맞아요.
맞아요.
너무 행복하고 꿈 같고
맞아요.
맞습니다.
특히 이제 여의도, 더현대 여의도점에 정말 저희가 옛날에 많이 왔고 정말 애용하는 공간인데 이곳에 저희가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걸려있는 걸 보니까 기분이 너무 신기하고 이상하기도 해요.
네, 저번보다도 지금 볼거리가 진짜 많아졌잖아요.
맞아요.
막 모자도 있고 후드도 있고 다 엄청 되게 많아가지고 우리 캐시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고 저희도 막 여기 이것저것에서 막 사인도 하고 또 막 낙서도 했으니까
음, 여러 가지 엠디가 있어요.
맞아요.
다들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한 번씩 들려주세요.
찾아보세요. 안 보이는 곳에서도 막 숨겨놨으니까 그런 찾는 재미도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그럼 저희 키스분들도 저희와 함께 이렇게 여의도 팝업 스토어에서 제- 좋은 시간 보내고 이쁜 것들 많이 구경하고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키스 오브 라이프였습니다.
안녕.
See me now 깔려 아래 위가 I'm the realest queen now. 거슬림 보지 마 눈을 감아 어디 가나 들릴 테니 그를 막아. 그래 you and I do I 그러던가 말든가 그 뻔한 말들로는 장난할 수 없을.